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주정수 연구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핫 이슈 관심 종목은 중국에서의 해외 게임에 대한 외자 판호 오픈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 다뤄보려 합니다. 이 앞서서 이 영상 다루기 전에 이 외자 판호, 나아가 이 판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이 판호는 중국 내에서 게임을 서비스할 수 있게 하는 허가권을 의미합니다. 이는 중국 국가신문출판서에서 발급을 하는 라이센스이고요. 판호는 크게 내자 판호와 외자 판호 이 두 가지로 크게 구분이 됩니다. 내자 판호는 중국 게임 개발사를 대상으로, 외자 판호는 중국 외의 다른 국가의 게임 개발사가 만든 작품을 중국 내에 서비스할 때 필요한 판호입니다. 네, 오늘 전달해 드릴 게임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볼 수 있고요. 이 나아가서 이 과거에 판호를 받았던 게임, 그리고 게임 개발사, 현재 받았던 게임 개발사, 그리고 추후에 주목해 볼 수 있는 중국 판호 받을 수 있을 만한 관련 기업과 관련 게임들 나누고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유익한 정보 확인하실 수 있으리라 기대됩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넥슨 게임즈에서 발매한 블루 아카이브가 중국 판호를 발급받았다는 내용입니다. 이 해당 게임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판호를 이끌면서 단연 주목을 받았던 게임은 블루 아카이브로서 넥슨 게임즈가 개발한 서브컬처 수집형 역할 수행 게임, 줄여서 RPG라고 부르죠. 이 RPG 게임입니다. 다양한 학원 소속의 학생들을 이끌며 도시에서 발생하는 사건들을 해결해 나가는 게임으로 2021년 2월 일본, 그리고 2021년 11월 한국, 북미, 태국 등등 중국을 제외한 237개국에서 이미 발매가 됐던 기록이 있습니다. 지난해에서도 대상을 각국에 수상을 한 이력이 있고요. 또한 각 국가에서 이 인기 게임상, 올해를 빛낸 인기 게임 등을 수상을 한 업적을 가지고 있는 게임입니다. 네, 주목해 실점은 이 넥슨 게임즈의 블루 아카이브가 중국 판호를 발급해 받았다라는 점이겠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게임과 게임 개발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소개해드릴 게임은 데브시스터즈의 쿠키런 킹덤입니다. 이 게임 역시 중국 판호에 발급을 받았고요. 쿠키런 킹덤은 쿠키런 지식재산권을 이용한 모바일 전략 RPG입니다. 주인공 쿠키들이 과거의 쿠키 문명을 찾아 모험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귀여운 게임이고요. 소셜 네트워크 게임, 이 SNG라고 불리는 이러한 게임과 RPG 장르를 결합을 해서 인기를 크게 몰고 있는 게임입니다. 네, 다음은 넷마블의 7개의 대죄 그랜드 크로스라는 게임으로 중국 판호에 발급을 받은 내용입니다. 7개의 대죄 그랜드 크로스는 일본에서의 인기 애니메이션 7개의 대죄에 대한 이 IP, 지식 재산권을 기반으로 개발된 게임입니다. 중국 현지 시장에서도 이 원작 애니메이션에 대한 이해도와 인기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번 게임 중국 판호를 발급받았다라는 점에서 큰 관심과 중국 내수 시장에서의 큰 호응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이 밖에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게임으로는 한빛소프트의 오디션 지식재산권을 활용한 것으로 추정되는 게임과 넥슨의 메이플스토리 IP를 이용해서 중국에서 제작된 메이플스토리 H5도 판호를 받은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오늘 앞서 말씀드렸던 넥슨게임즈, 블루 아카이브, 쿠키런 킹덤, 그리고 7개의 대제, 그랜드 크로스 등과 같은 게임과 게임 개발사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현재 말씀드렸던 이 관련 기업 앞서서 과연 이전에는 어떠한 기업들과 어떠한 게임들이 중국 판호를 발급받았는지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본 뒤 다시 한번 오늘 현재 받았던 이 중국 판호 관련된 기업 내용 정리한 뒤, 그리고 추후 가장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미래에 어떠한 기업과 어떠한 게임들이 중국 판호를 받게 될지, 발급받게 될지, 신청을 하게 될지 기대가 되는 기업과 게임 간략히 다뤄보는 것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중국 판호 과거 관련 기업 현황은 크게 넷마블, 스마일게이트, 넥슨, 엔픽셀 등등과 같이 네 가지 기업으로 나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현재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 다시 한번 짚어드리자면 넥슨게임즈, 데브시스터즈, 그리고 넷마블 이렇게 크게 세 가지 기업 관련 기업으로 중국 판호 오늘 현재 관련 기업으로 꼽아볼 수 있겠습니다. 네, 각각 블루 아카이브, 쿠키런 킹덤, 그리고 7개의 대제, 그랜드 크로스 등과 같은 세 가지 게임에 대해서 중국 판호를 발급받았다는 이력, 주요 내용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특히나 눈여겨보실 점은 과거에도 넷마블 그리고 넥슨 관련돼서 중국 판호를 발급받았다라는 이력과 함께 얽혀서 오늘날 현재에서도 넥슨게임즈 그리고 넷마블 두 가지 기업 각각 블루 아카이브와 7개의 대제 그랜드 크로스 등을 이용을 해서 중국 판호를 오늘날 현재에서도 발급받았다는 특이사항 참고하실 필요 있겠습니다. 이 특이사항을 참조하셔서 앞으로의 이 동향을 점쳐보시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국 판호 향후 기대 관련 기업에 대한 구분과 그리고 향후 외자 판호 신청 그리고 발급을 기대할 수 있는 작품들 간략히 조사해서 간략히 정리해 보았습니다. 각각 네오위즈, 컴투스, 크래프톤, 조이시티, 펄어비스, 위메이드, NC소프트 등등과 같고, 보시는 바와 같이 네오위즈에는 고양이와 스프, 브라운더스트, 그리고 컴투스는 서머너즈 워 크로니클, 크래프톤, 펍지 PC, 조이시티에는 에스니아 스타시드, 그리고 펄어비스는 검은 사막 PC 등등과 같은 발급 기대작 보유하고 있다라는 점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작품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보아봤을 때 특이사항 그리고 특징을 잘 살펴보자면 장르를 구분하지 않고 이미 출시한 글로벌 지역의 흥행을 통해서 어느 정도 중국 유저들의 수요가 확인된 게임들에 대해서 판호를 특히 발급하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판호 발급에 따른 기대감이 향후 주가에 반영이 될 수 있다고 아직까지도 크게 판단이 되고 있고요. 아직 판호를 받지 못한 게임주들을 포함해서 게임주 전체의 긍정적인 분위기가 이번 중국 판호와 같은 관련을 해서 분위기가 형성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과거와 오늘 현재 그리고 미래에 관해서 중국 판호 관련된 기업, 게임 기업과 이 작품들 살펴보았습니다. 중국 판호와 관련해서 게임 산업이 점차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만큼 오늘 영상 평상시 관심이 있으셨거나 혹은 마음에 드셨다면은 영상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게임 관련을 해서 영상 필요하신, 정보 필요하신 분들에게 오늘 영상 공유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그로쓰리서치 주종수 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